Going up, we take it down. Let's spice it up.
아, 너무 좋아. 집순이로서 이만한 피서가 없다. 날도 더운데 사람 북적북적한 곳 말고 집에서 바로 편하게 즐겨버리기. 이게 휴가지. 이게 쉬는 거지. 아직도 멀리 가? 난 어디 안 가고 집에서 계곡 즐김. 비싼 계곡 음식 직접 만들면 양도 두 배, 가격도 훨씬 저렴하다고요. 목우촌 오리훈제 슬라이스 활용해서 오리 주물럭 만들어 볼게요. 우선 야채부터 손질하겠습니다. 애호박을 채 썰어서 적당량 준비해줍니다. 마늘은 슬라이스로 썰어서 준비해놔요. 양파도 적당한 크기로 잘라놓고요. 버섯은 밑둥을 제거 후에 가닥을 분리하고 물에 한번 헹궈서 준비해놓습니다. 깻잎은 다섯 장 정도 꼭지를 잘라내고 크게 잘라서 준비해놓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대파 흰색 부분 중심으로 썰어서 준비해줍니다. 야채 손질은 끝났고 양념장도 미리 만들어 놓을게요. 고추장 일 티스푼, 고춧가루 이 티스푼, 간장 삼 티스푼, 맛술 일 티스푼, 설탕 일 티스푼, 다진 마늘 일 티스푼 넣고 섞어줍니다. 예쁘게 만들어두고 본격 요리 시작입니다. 프라이팬이 달궈지면 훈제 오리를 먼저 볶아요. 오리고기 함량이 구십육 점 팔육 퍼센트로 굉장히 높네요. 게다가 역시 국내산! 살짝 구워진 훈제 오리를 따로 옮기고 팬기름을 제거해줍니다. 제품이 신선해서 그런지 기름도 깨끗하게 올라오네요. 약불에서 손질해둔 대파를 넣고 식용유를 적당히 부어주세요. 파향이 올라오면 미리 썰어놓은 애호박, 양파, 마늘 넣고 볶습니다. 양파가 투명해지면 미리 한번 볶아놓은 훈제오리, 느타리 버섯 싹 넣고 후추도 뿌린 후 볶아줍니다. 오리 냄새 못 참겠어요. 얼른 먹고 싶으니까 빠르게 볶을게요. 만들어뒀던 양념장 넣고 볶다가 양념이 잘 섞였으면 깻잎 뿌리고 참기름 한 바퀴 돌리고 센 불에서 빠르게 볶아줍니다. 그럼 끝! 본격으로 방구석 피서 즐기기 시작! 일 등급 오리육으로 만든 목우촌 오리훈제로 건강도 챙기면서 맛있는 음식도 즐겨보세요. 오늘 여러모로 일석이조군요. <laughs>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제법 가까이 있을지도? 휴가 분위기는 내고 싶고 멀리 가긴 싫을 때 목우촌 오리 훈제 슬라이스 활용해서 피서 음식 항상 만들어보세요.
Going up, we take it down.